개야리유원지. 어우, 맞네.
음, 아, 이 정도면은 어휴, 짐 많으시네.
이 사람들, 와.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더 들어가지 마시고요. 땅땅땅땅땅땅땅땅 다다당. 아니, 범인님 새벽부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집 만들고 있어요, 우리 집.
아니, 멀쩡한 집 놔두고 <laughs> 난장을 깐다. <laughs> 저희 오늘 새벽부터 개야리 다시 왔습니다. 범인은 다시 현장에 돌아온다. 자, 개야리 너무 좋아서 오늘 한 번 더 왔네요. 어우, 역시 쌍남자. 오늘 옆 도킹, 저희 차 옆 도킹 한대요. 텐트.
너 웬일이야, 코코. 이 새끼야. 코코, 웬일이야? 못생겨가지고. 에? 내려오고 싶어? 코코랑 같이 왔어요, 오늘은. 코코야, 이리 와, 코코. 오래간만에 나왔더니 엄청 좋아하네, 코코.
아이고, 여기가 무릉도원이구나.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이고, 이런 데서 편안하게 누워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아침 일찍 와가지고 세팅을 다 해놓으니까 마음은 편안하네. 코코야, 코코야, 왜 그래? 그지? 아우, 정말 귀찮게, 그지, 코코야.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아. 에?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아. 낮잠을 자는데 새소리가 들려서 너무 좋네.
옆에 물소리도 엄청 크게 들려.
음,
영상에는 담길라나 모르겠네.
좋습니다, 아주. 아, 근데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오네. 아니, 채프로, 내가 잠자는 사이에 뭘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아, 냉면 요정이 와, 왔다 갔지. 우리 범이한테 시원한 냉면 육수를 시, 선사해주고 오너라. 네.
하, 맛있겠다.
최프로의 냉면. 아, 노지에서 먹는 냉면.
생선가스,
생선가스, 열무냉면.
열무냉면. 오늘 날씨 엄청 더우시죠? 저희는 캠핑 와서 냉면 먹어요.
일단 국물 먼저.
<laughs> 자다 일어나 먹어도 맛있는 그 맛.
냉면.
<laughs>
음,
역시 배운 집 자식이야. 계란부터 먹네. <laughs>
당연한 거 아닌가?
음.
음,
음.
최프로 너무 맛있잖아.
올해도 다이어트는 물 건너 간 듯.
다이어트가 뭐야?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저씨. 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오늘, 오늘 특별 게스트. 특별 게스트. 엉덩이. 어우, 역시 S라인, D라인. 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사장님, 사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사장님. 사장님, 얼굴을 내밀어 주세요. 당당당당당당당당다다당. 사장님. 어, 어, 어. <laughs> 어, 무서워. 눈 뒤집어 갔어. <laughs> 야, 다, 다른 사람이 너 보면 엄청 무섭다 그래. 눈 뒤집어 까가지고. <laughs> 아, 나 정말 아주 팔자 좋구만. 범이 아주 밥 먹여놓으니까 여기가 무릉도원이지?
음, 음.
아유.
와, 진짜 날씨 여름이다, 여름. 와, 와, 덥다 더워 진짜. 야, 제일 신났네 우리 코코가. 코코 일광욕 중. 좋아? 코코야, 좋아?
코코 좋아. 아우, 따뜻하니 좋아.
저놈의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엄마 비계를 비고. 아, 소스가 들어가야지. 여름철 보양식 장어덮밥 완성! 저거 하나로 끝나면 너무 내가 아니지.
그렇지.
<laughs> 캠핑 와서 먹는 돼지불배 완성! 장어덮밥, 고추장 불고기.
범이가 먹을 거야.
<laughs>
야, 아, 나.
올여름 시원하게 건강하게 지냅시다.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위하여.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짠!
자, 하나 더.
그래서 당신 보고 얄밉다는 거야. 좀 놀아보셨군요. 세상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맛이군요.
아니, 옆으로.
응?
이게 또 있었네?
<laughs> 안주 무한 생성.
음. 저까지. 끝이 안 보이네.
<laughs> 포기.
걸어서 가는 건 포기. <laughs>
가자. 이제 가자.
코코야, 거기까지 가는 건 포기다.
코코. 어, 일로 와.
힘들다.
응, 가자.
아, 요 위에가 캠핑장인가 보구나.
그런가 보다. 코코 가자. 집에 가자. 일로 와.
가자.
엄마 간다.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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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코코야, 코코야, 코코. 지도 안 쳐다보는 게.
코코, 코코, 이리 와.
됐어, 씨. 야.
<laughs>
아, 오기 싫어, 씨.
지금 코코 배부른 거야.
<laughs>
밥을 이빠이 먹고 간식도 하나 얻어먹고. 저희 일박 이일 이렇게 마치고 집에 가요. 범이, 범인이, 빠이빠이. 나 놓고 가는 거야? 아, 저, 저 인간. 아, 내가 나만 안 데리고 가면. <laughs>
일박 이일 홍천 차박여행 채프로 어땠습니까?
특별 게스트랑 함께하는 추억의 캠핑 좋아?
좋아 좋아. 범의 다음 여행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범이는 길 있으면 간다.
간다! 안녕!
안녕.